네, 안녕하세요. 오늘 스타트업과 ESG 사례별 소개 및 공급망 실사 대응 방법에 대해서 발표를 맡은 법무법인 디라이트의 조선희 변호사입니다. 네, 제가 누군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간략하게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현재 법무법인 디라이트에서 ESG 그룹의 그룹장을 하고 있고요. 여러 국제 비영리기구 그리고 대한변호사협회, 서울변호사협회 그리고 이화여자대학교 ESG 관련돼서 여러 기관에서 ESG 자문위원을 맡고 있습니다. 그럼 앞에서 너무 ESG 분야에서 굉장히 유명하신 분들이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가지고 저는 정말 요점만 간략하게 말씀드리면서 우리 스타트업이 ESG 경영을 어떻게 시도를 할 수 있을지 그 부분에 좀 방점을 두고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ESG란 무엇인가? 이거 완전 기초 개념이죠. 그래서 ESG, 이 다른 데서 발췌한 거거든요. 그래서 E가 원래 environmental입니다. 그래서 environmental, social, governance. 그래서 E는 환경이고 S는 사회 이슈이고 G는 지배구조 이슈다. 이런 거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제는 거의 ESG 관련돼서 좀 관심 있으신 분은 모르시는 분이 없는 걸로. 그럼 ESG의 각각의 개별적으로 어느 부분이 좀 중요한 이슈냐라고 했을 때 IMF에서는 이렇게 찝었습니다. E에서는 기후변화 이슈와 천연자원, 환경 파괴, 그리고 S에서는 인적자본. 인적자본이라는 게 뭐냐? 기업 내부에서는 근로자, 그리고 근로자와 그 기업 간의 관계, 노사관계죠. 그리고 기업과 외부와의 관계, 그러니까 기업과 지역사회와의 관계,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생산 책임과 관련돼서 생산품 안전, 이게 왜 중요하냐면 저희 그 가습기 살균제 사건이 있었잖아요. 이런 게 다 또 생산 책임 부분에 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G, 기업 지배구조 이슈인데요. 이게 전통적인 이슈이고, 이사회 구조, 경영진 보상, 주주 권리 이런 게 들어갈 수 있고, 기업 형태에서 부패 관리, 시스템 위험 관리, 세금, 투명성 관련된 이슈가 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왜 ESG 경영을 해야 되냐라는 건데요. 네 가지 요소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ESG가 이제 ESG 경영을 하는 게 각국에서 새로운 규제로 발돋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2020년도에 84개국에서 ESG 정보공시 제도를 의무화하는 법안을 마련을 했고요. 그리고 투자자가 아까 뭐 임팩트 투자하시는 분들 나오셔서 말씀하셨지만 이제 투자자가 기업이 ESG 경영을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를 투자의 그 결정적인 요소로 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뭐 기업 평가에 ESG가 반영된다라는 것도 뭐 동일한 요소인데 더욱이 이제는 소비자들까지, 고객들까지 ESG를 기업들에게 요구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아시다시피 뭐 돈줄 내다 이런 말씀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돈줄 내, 이 기업은 착한 기업이니까 돈줄 내줘야지. 이 사장님 오늘 한번 돈줄 내보세요. <laughs> 돈줄 내보세요. 뭐 이런 말씀 많이 들어보잖아요. 이 돈줄 나다 이런 거, 그리고 뭐 meaning out도 많이 들어보셨죠. 그 일본, 쉬운 말로 일본 상품 뭐 불매운동 같은 거, 내 신념을 내 소비에 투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상품은 절대 사지 않겠다, 아니면 이런 상품만 사겠다라는 거. 그래서 일례로 그 무라벨, 라벨이 없는 생수병 있잖아요. 그것도 원래는 식품위생법에 의하면 이게 위법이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식품에 관련돼서는 이게 원산지가 어디고 성분이 뭐고 언제까지 유통기한이 있고 이런 거를 다 그러니까 잘 보이는 글씨로 그 식품 표면에 그 보이게끔 표장을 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제는 친환경 소비가 늘다 보니까 이제 법률도 뒤따라서 바뀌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는 그 무라벨 생수병도 그 적법하게 법률 개정을 통해서 이렇게 적법하게 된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 요소를 왜 ESG 경영을 해야 되는지 그 설명을 드릴 때 이 네 가지 요소를 꼽고 있고요. 그러면은 ESG 규제 관련돼서 가장 많이 들어오는 게 ESG 공급망 실사제도랑 탄소 국경세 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공급망 실사제도라는 거는 뭐 나이키가 운동화를 만든다 했을 때 이 운동화를 만들기 위해서 밑창을 위한 뭐 고무를 수입을 해야 되고 그 피혁을 수입을 하는 게 아니라 뭐 그러니까 구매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구매를 해와서 이거를 생산을 할 때 이 원자재를 납품하는 업체, 그리고 중간 상품을 납품하는 업체, 그리고 나이키가 이렇게 운동화를 만들어서 완성품으로 내놨을 때 이 그 서플라이 체인에 있는 모든 업체들을 이 공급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나이키는 이런 공급망 모두에 대해서 인권, 기업 인권, 그리고 환경과 관련돼서 실사할 의무가 부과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EU에서 먼저 도입을 했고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영국, 프랑스, 네덜란드, 독일에서는 이미 이게 EU법이 아니라 자국 내법으로, 국내법으로 그 법제화됐습니다. 그래서 공급망 실사 제도로 인한 가장 큰 특징은, 주요한 점은 EU 내에 소재한 기업뿐만 아니라 EU로 수출을 하려는 기업 역시 공급망 실사 제도의 그 대상이 되기 때문에 그 해외 수출 기업들은 모두 이에 대해서 대비를 해야 된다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리고 뭐 탄소 국경세라는 거는 그러니까 이렇게 EU 내 그 수출하는 기업들 그리고 EU에 있는 기업들에게 공급망 실사 의무를 부과하다 보니까 좀 더 뭐 친환경적인 제품을 구매를 해야 되고, 원재료를 구매를 해야 되고, 근로자들 인권도 신경을 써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점점 점점 생산 단가가 높아지잖아요. 그럼 EU에서 생산된 그 제품들에 대해서는 가격 경쟁력이 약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갭을 어떻게 메울까라고 생각을 한 게 EU 집행위가 이제 뭐 제3세계국에서 이렇게 공장 막 돌리면서 막 탄소 배출 많이 하면서 저임금으로 생산하는 그런 제품에 대해서는 이제 탄소 국경세를 부과하겠다라는 건데요. 이게 중요한 게 2023년 1월부터 이미 이미는 아니고 내년 이제 한 달 남았죠. 한 달 이후부터 철강, 시멘트, 비료, 알루미늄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탄소 국경세를 적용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근데 물론 WTO에 갔을 때 무역 분쟁이 발생을 했을 때 이 계획이 그대로 실현이 될지는 조금 미지수이긴 하지만 일단 EU의 계획은 이렇다는 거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스타트업들이 ESG를 어떻게 해야 할까라는 부분에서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스타트업이 ESG를 하기에는 너무 어려운 게 아닌가라는 그 고민 충분히 이해가 되고요. 그래서 제가 그 스타트업과 관련돼서 ESG 업무를 한 것을 조금 나눠봤습니다. 그래서 스타트업 같은 경우에는 공통적으로 저희가 하는 업무가 그 교육 업무입니다. ESG 관련돼서 교육 업무인데 스타트업은 투자에 대해서, 투자를 받는 부분에 대해서 관심이 많기 때문에 중소기업 벤처부의 ESG 벤처 투자 표준 지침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실사 점검표가 있고요. 여기 이 점검표를 가지고 스타트업에서 대응을 할 수 있는 방안에 같은 것에 대해서 어느 부분에 중점을 둬야 되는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교육을 좀 하고 있고요. 그리고 초창기 스타트업 같은 경우는 사실 ESG 경영을 많은 부분에서 시도할 것을 기대하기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환경 목표를 어떻게 설정을 할 것인지, 그리고 소셜 가버넌스 관련돼서 기존의 그 준법 관련 교육 이런 걸 좀 많이 하고 있고요. 근데 다만 스타트업 같은 경우에는 특징이 그 스타트업 기업 자체의 목표가 친환경적인 부분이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환경 목표 달성을 위해 기업 자체가 설립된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대기업과 좀 차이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IPO나 M&A를 앞두고 있을 때는 ESG 경영과 관련돼서 많은 요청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특히 소셜과 가버넌스 관련돼서 많은 부분에서 법률 검토 요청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소셜 관련돼서는 회사 근로자 간의 그 근로계약서 전반적 그리고 취업규칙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전반적인 검토 요청이 있었고, 뭐 영업비밀 보호 관련 지침, 직무보상 발명 지침, 그리고 특히 중대재해 관련돼서 중대재해 대응 매뉴얼을 좀 제정을 해달라라는 요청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가버넌스 관련돼서는 기존의 compliance 영역에 해당하는 자문 요청이 가장 많았고요. 그리고 스타트업의 경우에는 ESG 보고서 발간 작업도 스타트업이라고 해서 아예 시도가 되고 있지 않는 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일례로 저기 옆에 있는 그림은 내년도 진행될 예정인 사업인데 울산시에서 그 시 예산으로 지원을 해서 유니스트와 울산대학교에서 그 유니스트와 울산대학교 출신의 스타트업에 대해서 ESG 보고서를 발간할 때 비용을 지원해주는 그런 사업을 지금 확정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보시라고 그림을 좀 따왔고요. 예, 그러면은 이제 이게 제가 오늘 나온 이유죠. <laughs> 그래서 스타트업의 ESG 사례를 좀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지금부터 소개를 드리는 기업들은 다 저희 고객들이고요. 그래서 저희 고객을 홍보하는 측면도 <laughs> 있어서 예, 제가 이 자리에 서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스타트업의 경우 먼저 말씀을 드릴게, 대기업 같은 경우에는 뭐 생산 라인을 뭐 친환경적으로 바꾼다든지 아니면은 전기 자체를 뭐 알리백에 가입을 해가지고 전기 자체를 친환경적으로 생산된 전기만 사용하겠다. 이렇게 해서 좀 비용이 드는 부담이 있는 그런 경우 그렇게 해서 뭐 스코프 1, 2를 맞추고 뭐 줄이고 탄소 배출량을 줄이고 이런 식으로 가는데, 스타트업 같은 경우에는 환경적으로 그런 목표를 설정하는 거는 기대하기는 조금 어려운 측면이 있었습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스타트업의 경우 기업 목적 자체가 친환경적인 경우가 많다라는 것인데요.
오이스터에이블 말씀드리겠습니다. 오이스터에이블은 지금은 제주도에 있는 스타벅스에 가시면 볼 수 있어요. 제주도 스타벅스에 그 다회용 컵 반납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다회용 컵, 제주도에 가시면은 모든 컵을 다회용 컵으로 줍니다. 그래서 그 컵을 받을 때 보증금을 지급을 하고, 그리고 그 컵 반납기에 그 컵을 넣으면은 그 보증금이 그 뭐 티머니나 뭐 스타벅스 그 앱이나 이런 것으로 자동으로 반환이 되도록 그렇게 하는 건데요. 그래서 오이스터에이블 같은 경우는 다회용 컵 반납기와 다회용 컵 이용자들에게 인센티브를 지급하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고요. 그래서 오이스터에이블의 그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오이스터에이블은 지구 영웅과 함께합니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저 그 프레이즈가 굉장히 멋지더라고요. 그래서 좀 따봤고, 그리고 시위드라는 기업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육류 생산 방식의 문제점을 탈피하고자 뭐 해조류 공학 기반 기술을 이용해서 그 배양육을 공급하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 외에도 그 친환경적인 여러 가지 기술을 가지고 있지만 그 대표적인 기술이 이 배양육을 공급하고 있는 기업이 공급하고 있는 그 기술이거든요. 그래서 시위드도 있고, 그리고 엔젤스윙이라고 뭐 네팔 지진 피해 복구에서 출발한 건설 드론 업체이고, 그리고 더 로드라고 커피 가루를 이용해서 이런 그 버려지는 그런 폐자재를 이용해서 탄소박이라는 그 고부가 가치 소재를 만드는 화학적 업사이클링 기업입니다. 그래서 그 외에도 여러 업체가 있지만 그 대표적으로 이 정도만 제가 뽑아봤고요. 그래서 사회 관련돼서, 소셜 관련돼서 스타트업 같은 경우에는 근로자에 대한 인권 침해 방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스타트업이 ESG 경영에 가장 그 접근하기 쉬운 방법이라고 생각이 되고 또 가장 많이 발생하는 문제이기도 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법률적으로는 뭐 직장 내 괴롭힘, 직장 내 성희롱이 발생했을 때 이에 대해서 회사가 적절히 대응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발생했을 때 처리하는 대응 매뉴얼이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자문을 좀 했고, 그리고 이사회 구성의 다양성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이 언급되는 문제죠. 그래서 해외에서는 뭐 인종, 성별, 장애인 이런 것에서 모든 측면에서 다양성을 추구한다라고 하는데, 국내에서는 자본시장법에서 성별 다양성에 대해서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회는 한 성으로만 구성할 수 없다라고 해서 상장회사의 경우에는 그래서 여성 사외이사, 뭐 여성 임원 이사를 뭐 그러니까 의무적으로 선임을 하고 있는 편입니다. 근데 이런 게 약간 대기업, 상장기업 위주였다면 이제 우리 스타트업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더 나아가서 조직 인적 구성의 다양성을 추구하는 기업들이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 소셜 벤처 기업들이 있겠지만, 그래서 여성, 장애인, 경단녀, 시니어, 뭐 탈북민들을 대상으로 고용을 하고 있는 그런 여러, 여러 소셜 벤처 기업들이 있지만 저는 한 곳을 그냥 딱 집어왔는데요. 테스트웍스입니다. 그래서 AI 데이터 및 소프트웨어 테스트 전문 기업인데 2021년 기준으로 발달장애인 16명, 그리고 청각장애인 14명을 고용을 한 업체고 직원의 28%, 거의 30%죠. 30% 정도가 취업 취약계층에 해당했습니다. 그리고 가버넌스가 문제인데요. 이 가버넌스 분야는 전통적인 법률의 영역이, compliance가 원칙적으로 뭐 전통적인 법률 분야이기 때문에 준법과 관련돼서 여러 가지 교육이나 뭐 이런 게 있을 수 있고 자문이 있을 수 있고요. 근데 ESG 경영을 한다 할 때는 그러니까 법률만 잘 지켜서는 안 된다는 것인데, 여기에서 좀 더 플러스 알파가 있어야 되는데 이 알파가 뭐냐? 법률에 규정되어 있지는 않지만 도덕적으로 좀 더 나은 사회를 위해서 조금 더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게 모두 알파에 속하겠죠. 그래서 저는 초기 스타트업에 대해서는 그 가버넌스와 관련돼서 그 중소기업 벤처부 ESG 벤처투자 표준 지침에 의할 때 초기 스타트업에 대해서는 창업자 이슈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일례로 저희가 아까 얼마 전까지만 해도 동네 골목에 가면은 쉽게 볼 수 있었던 그 치킨집이 있었죠. 근데 치킨집의 그 창업자인 그 회장님께서 그 비서를 성추행을 한 게 굉장히 대서특필이 되고, 그래서 그 창업자 이슈로 인해서 지금은 이제 또 찾아보기 어렵게 됐어요. 그래서 창업자 이슈가 초기 스타트업한테 발생을 했을 경우에는 거의 회사 자체가 휘청거릴 정도로 악영향을 끼친다라는 걸 알아두시고, 그래서 창업자 이슈가 발생하지 않도록 좀 관리를 하셔라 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가장 뭐 저희가 가버넌스 관련돼서 많이 말씀드리는 게 이사회의 독립성을 보장하는 게 좋다. 그래서 1년에 한 번 이상 경영진 참여 없는 이사회를 개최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그리고 인터넷을 이용한 뭐 이사회나 주주총회가 활성화되는 게 좋다라는 그런 의견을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다들 공급망 실사를 할 경우 이게 그 중소기업, 스타트업들한테 너무나 큰 장애가 되지 않겠냐라는 예상을 하십니다. 그래서 일례로 뭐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신규 협력회사 선정 시 뭐 구매, 품질, 뭐 환경안전, 노동인권 이런 부분에서 80점 이상 맞은 경우에만 협력회사로 등록한다라고 발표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게 다 장애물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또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우리 스타트업 같은 경우에는 친환경적인 소재나 친환경적인 목표를 설정을 하고 그 설립된 기업들이 많고, 그리고 수평적인 조직 구조를 가지고 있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잘 강조를 하고 뭐 홍보를 잘 한다면 오히려 이 공급망 실사 의무화를 통해서 오히려 대기업의 서플라이 체인으로 등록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 왜냐하면 기존에 있는 그 전통적인 그런 기업들보다는 스타트업이 이 분야에서는 좀 더 적응하기도 쉽고 또 개선되기도 쉬운 그런 측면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스타트업에게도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그래서 저희가 말씀을 드리는 거는 그러니까 환경과 관련돼서 환경 경영 목표를 설정하는 거는 중요합니다. 이 환경 경영 목표가 있는 회사와 없는 회사는 굉장히 큰 차이가 있고요. 최소한 환경 경영 목표를 설정을 하셔야 되는데, 이 환경 경영 목표를 설정하는 게 너무 어렵게만 생각을 하실 게 아니라 뭐 대부분의 회사는 여기 3R 원칙을 좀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Reduce, Recycle, Remove인데요. 그래서 이게 뭐 일례로 그 가장 실천하시기 쉬운 방법으로, 그러니까 스타트업 같은 경우는 젊은 조직이다 보니까 전자계약서나 서비스나 전자문서, 전자결제 서비스 이런 걸 많이 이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전자계약 서비스나 전자문서 서비스를 활용할 때 활용하기 전에 작년에는 이런 전자문서 서비스를 활용하지 않았는데 1년에 A4 용지를 300박스를 사용을 했다. 그런데 올해부터 이 전자결제 서비스를 활용을 하니까 올 한 해 A4 용지를 사용한 게 50박스밖에 안 되더라. 그러면은 이 250박스만큼은 저희가 회사가 그 환경 경영 목표를 설정을 하고 이거를 달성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수치화할 수 있는 게 중요한데요. 그래서 가장 쉬운 방법으로 이렇게 전자계약 서비스, 전자문서 서비스 이런 걸 활용하는 방법, 그리고 여기 요즘에는 공유 오피스에서도 많이들 하던데 다회용 컵 비치하고 플라스틱 포장재 사용을 억제하는 방법, 그리고 뭐 화학물질이 남지 않는 수성잉크를 사용하는 방법, 이렇게 정말 손쉬운 그 실천 방법부터 시도를 해보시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작지만 환경 경영 목표를 설정을 했다라고 했을 때 이거를 그 전 구성원들과 공유를 하는 게 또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공유를 하는 게 그 사내 메신저 같은데 그 배너로 띄운다든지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스타트업 내부에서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작은 실천부터 시도를 해보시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사회 관련돼서는 스타트업의 경우 점점 점점 회사가 커지죠. 커지다 보면은 정규직 비율이 <laughs> 증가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정규직은 몇 명이었는데 올해는 정규직 몇 명이다 라고 하면서 손쉽게 정규직 비율이 증가하는 그런 수치를 제공을 하면서 그 ESG의 S를 좀 우리가 이렇게 하고 있다라고 말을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산업재해나 안전 관련 이슈는 발생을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특히 제조업이나 건설 관련 업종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주의 깊게 보셔야 되고요. 중대재해처벌법의 적용 대상이 되는 그 업종은 다들 좀 주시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손쉽게 말씀을 드릴 거는 뭐 생산 및 취급 과정에서 안전관리, 품질관리 하는 그런 게 다들 기업마다 뭔가 있을 겁니다. 근데 이게 매뉴얼화 되어 있는지 아닌지는 굉장히 큰 차이입니다. 그래서 기업 내부에서 품질 관리하는 그런 게 있다면은 그게 그런 절차, 프로세스, 그런 거를 조금 매뉴얼화 해 두는 게 좀 필요합니다. 그리고 가버넌스 관련돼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창업자 이슈 발생하지 않도록 좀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여성 이사를 선임하는 것도 상장회사가 아니더라도 스타트업이라도 여성 이사를 선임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그리고 감사나 이사의 독립성을 보장하는 건 중요한데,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경영진이 참여하지 않는 이사회를 개최하는 것, 이런 방법을 좀 생각을 해볼 수 있고요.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뭐 노동이사제, 뭐 지역사회 이사제 해서 뭐 근로자 대표를 이사로 선임을 하거나 뭐 지역사회에서 1인을 회사의 이사로 선임하거나 이런 방안을 제시하는 분들도 계시는데, 제가 볼 때는 우리 스타트업 같은 경우에는 경영진의 그 결속력 뭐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고, 그래서 이사회 이사의 일원으로 좀 선임하는 거는 조금 위험 부담이 있지 않을까. 그래서 다만 이사회에 참관할 수 있는 권한을 이런 그 근로자 대표에게 준다든지 지역 주민들에게 준다든지 혹은 뭐 그 외의 이해관계자들에게 준다든지 이런 지역 이사회 참관권을 확대를 하는 방안은 스타트업도 충분히 활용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온라인 이사회에 관련된 것도 가능할 텐데요. 이 온라인 이사회를 아무나 가능한 게 아니고요. 정관에 관련 규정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스타트업 설립할 때 그 뭐 법무사님 통해서 그냥 별도 검토 없이 정관을 마련을 하신 분들은 좀 정관을 좀 정비를 하셔서 온라인 이사회가 가능하도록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외에도 뭐 인터넷을 활용한 주주의견 수렴장치 이런 것들을 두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발표는 여기까지였고요. 이따가 Q&A 시간에 한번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